안녕하세요, 도리입니다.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스킨 몇 가지를 좀 공유를 하고자 이렇게 또 왔고요. 솔라라는 캐릭터 있잖아요. 이번에 패스로 해갖고 얻을 수 있는 솔라 캐릭터. 솔라 캐릭터가 다 있어. V 라디오도 있고, 피아 식별, 뭐 발소리 증폭 다 있어. 다 있는데 따로 성우가 도입되지 않은 거, 한정편이 없는 거, 이 두 개 빼고는 다 있어요. 그리고 그 성우가 없는 게 되게 불편하더라고. 그 기계 목소리 들리는 게. 그래서 라디오 바꾸는 걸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일단 그거 알려드리기 앞서 사운드 폴더 위치 알려드릴게요. Weapons Sand로 오시면은 이게 다 소리입니다. 총소리. 일단 오해가 많으실 것 같은 M4로 볼게요. M4 보면은 A3랑 A1이 있어요. 여기 서든어택에는 M4 A1이라고 다 써있잖아요. A3는 비소음기라고 보시면 돼요. 비소음기. A1S가 소음기 버전 나와 있고요. 그 위에는 뭐 장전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장전할 때 이게 9버전, 네, 9버전 총소리, 3버전 총소리 1, 3버전 2 총소리. 이건 이제 수압 총기 바꿀 때 나오는 소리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있고, 여기는 이거 3개밖에 없죠. 저 같은 경우는 현재 배그 사운드 파일을 쓰고 있어서 윈체스터 소음기, 비소음기, M4 비소음기 3개 쓰고 있고, 최근에 사운드를 바꿨어요. 최근에 사운드를 바꿔서 보여드릴게요.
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.
이거 칼 수압은 파스 9로 그 소리라고 하더라고요.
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.
이건 건우님 블로그 가면 있어요. 이거 칼 긁는 이 소리는 자기 스킨입니다. 자기 스킨. 자기 거 사운드 파일 보면 있어요. 말뜻이 배그 소리.
배그 이렇게 있고, 뭐 만약에 배그 총소리가 갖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드릴 수는 있어요. 뭐냐, 얘가 뭐 있더라? 잠시만요. 많지는 않아요. 카고팔 벡터, 파, M4, M24 이 정도? 이렇게 있어요. 만약 뭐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드리도록 할게요. 메일 남겨주세요. 그거 말고는 일단은 뭐 총소리는 이 정도만 하고요. 다른 거는 뭐 그냥 자기가 쓰고 싶은 거 여러분들한테 찾았으면 돼요. 그 다음에 라디오는 인터페이스로 들어가서 뭐 찾으시던데 아마 V라디오가 없는 버전일 겁니다. 저도 이거 V라디오 없는 애들 거 소리를 못 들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V라디오 있는 캐릭터들 기준으로 볼게요. CA Characters 들어가신 다음에 커스텀으로 오시고 보면은 되게 많아요. 파일이 되게 많죠, 폴더가. 여기에 이제 모든 서든어택의 모든 연예인 캐릭터, 뭐 성우 캐릭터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어요. 성우래, 그 웹툰 상관없지. 그 다음에 1, 0 있죠. 0이 남자 기캐 소리, 1이 여자 기캐 소리입니다. 네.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. 그냥 컨트롤 C, 컨트롤 V 하면 되겠지 하고 넣으시면 안 되는 게, 보시면은 그냥 기캐 사운드는 한 가지로만 이어져 있어요. 한 가지. 그리고 또 하나는 한국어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한국어랑 영어 버전 따로 나눠져 있어요. 이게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, 그거 연예인 캐릭터일 겁니다. 아닌가? 하나밖에 없네? 요즘 거 볼게요. 요즘 거. 최근 거. 이게 한복소녀 캐릭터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. 왜 세 개 있는데 어떻게 해요? 라고 하시면은 숫자 있죠. 이거 숫자만 빼시면 돼요. 숫자만 지워. 이름 바꾸기 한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근데 여기는 이거는 서든어택 안에 있는 폴더니까 이건 안 건드릴게요. 이렇게 해갖고 바꾸시면 돼요. 바꾸셔갖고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데, 그래갖고 넣으실 때 되게 좀 주의하셔야 돼요. 네. 그거 빼고는 뭐 없는 것 같아요. 킬 이벤트, 맞아. 킬 이벤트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잠깐만요.
아, 여기 있다. 보시면 이건 이제 따로 백업을 해놓은 버전, 따로 백업 해놓은 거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뭔 차이인지 아시겠죠? 첫 번째, 어시스트가 빠져있다. 두 번째, 두 개가 한글 그냥 저거 KOR이 안 붙어있다. 한국어 안 되어 있다. 그러니까 넣으실 때는 이거 그대로 넣으시면 영어 버전으로 적용이 되고요. 한국어로 적용하고 싶으면은 우클릭한 다음에 M 누르시면은 이름 바꾸기 뜨잖아요. 거기다가 KOR 붙여서 똑같이 넣으시면 돼요. 말고는 뭐, 어시스트 위치 알려드릴게요. 어디였더라? 여기 있네. 이것도 어시스트 KOR 붙여서 넣으셔야 돼요. KOR 안 붙이면 영어 버전 됩니다. 영어 버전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,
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.
제가 이거 딱 바꿔놔갖고서
저는 A 지역에 도착했사옵니다. 달이 참 밝아서 적군도 잘 보이네요.
이렇게 들리잖아요. 이걸 제가 영어로 해놓으면
Enemy spotted. A site.
이렇게 들리는 것처럼 좀 달라요.
First kill.
조금 해놨나 근데? 안 바꿔놨는데 내가? 아, 이게 아니지. 해갖고
Headshot.
이렇게 바뀌는, 예, 그런 차이 아시겠죠? 말고는 없습니다. 끝! 다른 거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, 예,